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며 하나님 없다 하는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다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곳에 계신 분이시지만 이 세상에 딱 한 곳은 하나님이 계실 수도 있고 계시지 않을 수도 있는 곳이 있죠. 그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 하면 믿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거하실 수 없는 것이죠. 부활이 없다 하며 희망도 빛도 없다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그들 안에는 희망도 빛도 부활도 없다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두드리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믿고 문을 여는 자에게는 부활의 주님이 들어오시고 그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고 빛 가운데 소망이 넘치는 자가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모신 자는 비바람이 닥치고 어려움과 질병과 고난을 닥쳐도 핍박이 찾아와도 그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아니하고 참고 인내하고 빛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소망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또한 함께 동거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것 날마다 전하는 자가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문을 열고 날마다 이 부활의 주님과 동거하며 먹고 마시고 그 놀라운 십자가 은혜를, 복음을 전하고 나누고 또 감사하고 찬양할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1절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전심으로 온 마음과 뜻을 다하여 이 부활의 주님께 감사할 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1절 말씀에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라고 하고 있죠. 신들이라는 것은 이 세상의 거짓 신, 이방의 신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열방의 나라들 앞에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선포하겠다는 거죠. 찬양하겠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를 먼저 택하여 세우신 목적인 것이죠. 베드로전서 2장 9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앞서 시편 135편 말씀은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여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 백성 삼으셨다. 그래서 이것 깨달아 아는 자는 우상을 섬기는 열방에 하나님의 구원의 이름을 전해야 된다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어서 136편 말씀은 먼저 택함 받은 자들이 열방에 전할 것은 먼저 받은 놀라운 은혜, 창조주 하나님의 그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이 우리의 영과 육을 먹이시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은혜, 그것을 우리가 찬양하고 전하는 것이죠.
그리고 137편 어제의 말씀에서는 그 이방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자기 스스로 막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 생각, 그 세상의 가치관으로 그것이 바로 이 땅의 복이라고 여기며 또 하나님 섬기는 자를 조롱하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핍박을 준다는 거죠. 그럼에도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구하고 세상과 같이 즐기지 아니하고 세상을 위한 노래를 부르지 않겠다라고 다짐하는 그 노래였죠. 그래서 마지막 그날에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이 세상의 가치관들이 예수님의 반석에 그 말씀 앞에 매어 쳐져서 무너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 그 말씀이었죠. 그리고 이 오늘 말씀은 어제 이 시편 137편 말씀에 이어서 세상의 조롱과 고난을 당하지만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늘의 소망과 주님의 그 빛으로 나아갈 그 힘을 얻고 열방의 그 우상들 앞에서 하나님을 전하고 찬양하기를 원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마지막 날에 언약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 고난 가운데서 복음 전하는 우리를 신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7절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다윗의 시죠. 이 다윗이 자신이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반드시 살려주신다는 것, 그 믿음 붙들고 나아가는 자죠. 그리고 주의 오른손이 교만한 대적들로부터 구원해 주신다는 그런 믿음. 그래서 주께서 먼저 택하여 세우신 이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뜻, 그것 나를 통해서 성취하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마지막 8절 말씀 마지막에 보면은 버리지 마옵소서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거나 버리시는 분이 아니시죠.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문을 닫는 자라는 것을 먼저 알아야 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선하셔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기 원합니다. 빌립보서 2장 15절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으로 나타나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먼저 택하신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것, 그것 가장 기뻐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주께서 우리 안에 시작하신 그 선한 일, 그 일을 주의 날까지 완성하실 것을 믿고 우리는 여호와 앞에서 겸손하고 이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하고 예배하며, 비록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있는 것 따라 세상의 것 구하는 자, 세상의 노래 부르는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들 뜻을 쫓아 살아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고 그 은혜를 전하는 그 선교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